전기기사 자격증 과정평가형 원한다면, 자, 2025년도 올해입니다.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으로 201개 종목이 지정됐다. 전기공사 말고 전기기사 자격증 과정평가형 원한다면, 과정평가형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더라고요. 일단 나부터. <laughs> 이 지금 수달 존나 귀엽노. 만약에 전기공사 말고 전기기사가 이제 과정평가형으로 도입이 된다면 아마 난리 날 겁니다. 난리 납니다. 돈 주고 이제 사겠다는 건데 6개월 한 1년 과정 정도 해가지고 뭐 학원 다니고 이래가지고 과정평가형으로 이제 자격증 풀겠다 하고 하면은 이제 뭐 뒤집어질 겁니다. 그죠? 기대를 좀 해봅니다. 믿는 상황이 나올 것 같다. 전기공사기사, 산업기사 과정평가형 시험이 수변전 선임 자격증 인출한다. 자, 팩트체크 갑니다. 그냥 공사판 노가다 자격증이다. 수변전 선임이 안 된다. 이거는 틀린 얘기가 아니죠. 전기공사 산업기사는 전기안전관리자로 선임이 안 되는 거죠. 전기안전관리자로 선임을 하려면 전기기사 또는 전기산업기사가 필요합니다. 그 위의 자격증은 전기안전관리자로는 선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걸 좀 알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기공사업체 면허로 이제 쓸 수는 있겠지만 전기산업기사 필기 과목 면제되는 줄 안다. 팩트체크. 과정형 시험으로 검정형 시험 필기 면제 대상 포함 안 된다라고 돼 있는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기사를 과정형 평가되기를 희망한다. 팩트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안 누르시면 3년 안에 대머리가 됩니다. 전기공사 분야는 현장 중심의 시공 및 시공 관리가 중요해서 현대사회 흐름상 과정평가형이 더 적합하다고 판단되는 흐름이다. 아, 요거는 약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사 쪽은 현장 쪽에 더 가깝다, 그런 말이기 때문에 과정평가형이 더 적합하다. 실제로 전기공사협회에서 적극 찬성하며 오히려 추천을 푸시한다. 요게 뭐 틀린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일리가 있다. 뭐 일견 타당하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반면 기사 분야는 전기 설계, 운영, 감리, 이론적인 요소가 강하고 기존 필기, 실기를 유지하는 게 현대 사회 흐름상 검정형이 적합하다고 더욱 판단되는 흐름이다. 뭐 이렇게 적혀 있네요. 전기기사하고 전기공사기사는 현장하고 사무실 쪽 뭐 비유를 하자면 그런 맥락인 것 같아요. 그런데 왜 무수기들은 전기기사 분야도 검정형이 되기를 바라는가, 또는 그렇게 믿는가? 검정형이 아니라 이제 과정평가형이 되기를 바란다, 그런 얘기인 것 같네요. 팩트체크 가겠습니다. 평생을 시설만 하느라 세상을 바라보는 식견이 좁고 전기기사 자격증이 어떤 용도로 세상에 쓰여가는지 전혀 모르기에 나올 수 있는 발상이다. 무수기들은 전기산업기사 이상 자격증이 오로지 무수기들이 근무 중인 전력시설물 유틸리티, 유지보수관리, 수변전 운영, 선임 자격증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전기기사 자격증 소지자들은 기사는 면허증은 아니죠. 자격증이죠. 그냥 활발하게 감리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전기공사 산업기사로는 감리원 활동이 불가능하다. 자, 다섯 번째, 전기기사 과정평가형 도입이 불가능한 이유가 감리 분야는 학문적인 요소가 강해서 과정형으로 도입 시 면허 및 실무 연계성 문제가 발생될 가능성이 높고, 전기산업기사는 전기기술인 협의 인허가 체계, 설비 기준, 감리 관련 법률 등 강하게 연계가 되어 과정형으로 변경될 시 법적 제도 충돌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이게 뭐 의견 타당한 내용인 것 같네요. 자, 반면 공사기사는 공사업과 연계된 자격증이므로 실무형 인력을 양성하는 과정이므로 현대사회 흐름상 과정형이 더 적합한 것이다. 자, 현재 추세가 기능직 성향은 자격증은 과정형으로, 기술직 운영관리 감독 성향의 자격증은 검정형으로 남게 돼서 분리가 되는 이제 현재 시대를 명확히 반영하는 시점이 되는 것이기에 앞으로 전기기사는 과정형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제로에 수렴한다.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게 영택도 아닌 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글을 좀 잘 쓰셨네요, 나름대로. 다섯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수기들이 희망하는 이유. 지들이 전구 갈고 변기 뚫는다고 선임 자격증이 물 잡부 기능적인 줄 착각을 해서 발생하는 전형적인 무수기적 오류다. 전기 선임자는 그냥 불가촉 천민, 이들 시키는 관리자 역할이지 직접 전구 갈고 똥 푸는 거에 초점을 두는 역할이 아니라 법정 서류나 법정 검사 서류나 전력시설물의 전반적인 운영관리가 주 목적인 자격증이다. 머리 나쁜 침팬지 IQ 무수기들은 똥민원 출동하는 게 맞고 오너들은 지시하는 게 맞다. 롯기 기사는 실무 자격증이 아니다. 공사판 면허증이 아니라는 것이다. 이분은 이제 롯기 기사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쓰신 분이 쓰신 것 같네요. 무수기들에게 팩트 폭행을 희망하면은 개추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여러분들 의견 댓글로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는 시설 가지 말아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 나는 오히려 20대한테 시설하라고 추천을 한다. 내 인생 아닙니까? 내 인생 아닙니까? 용접기사 합격률이 95.5%다. 와, 이거는 지금 광고네요. 2024년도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시험에 21명이 합격했다. 22명이 총 지원을 했는 모양이네요. 한국폴리텍대학 진주캠퍼스 에너지산업설비과 24년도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증 시험에서 용접기사 응시자 22명 중에 21명이 합격하는 쾌거를 이루며 한국폴리텍대학 초로 높은 기록을 달성했다. 아, 이 떨어진 사람 한 명은 탈감이 좀 심하겠네요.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 아, 근데 이거 용접기사도 설비 유지관리자 초급 되잖아요. 나도 이건 할까? 심심한데. 가가지고 좀 이렇게 하면은 정부 투자금 10억 투자했고, 요거는 진주캠퍼스 진주폴리텍대학 광고입니다. 광고. 설비보전기사 추가. 올해부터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에 설비보전기사가 추가됐다. 아, 이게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를 이렇게 또 선임할 수 있는 방법이 쉬운 방법이 또 좀 생기네요. 24년부터 설비보전기사 등 10개 종목이 새롭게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으로 시행이 된다. 기사 17개, 산업기사 62개, 기능사 99개, 설비보전기사하고 공간정보융합산업기사. 이건 씨발 뭐야 이런 거는. 필요 없는 자격증들도 자격증 장사한다고 이라고. 과정평가형 취득 자격증 자격자 수가 이렇게 매년 늘어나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뭐 광고도 이렇게 되고 하니까. 자, 분야는 이제 기사는 조경, 용접, 의류, 칼리스트, 화공, 실내건축 있는데 일반 기계, 설비보전, 광산보안 이런 것들이 있네요. 설비보전 기사 자격증이 어떤 종목이 가능한지 그걸 한번 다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주폴리텍 광고 존나 하네. 경남도민신문, 경남도민, 대구 영남기술전문학교, 국민내일배움카드, 국비지원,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 훈련기관 선정을 하셨고, 춘해보건대, 이거는 그거잖아요. 그거죠. 간호사. 선정된 자격 조건은 조경산업기사 컨벤션 기획사, 이거 이런 거 이제 과정평가형으로 이제 가능하고, 조경산업기사 컨벤션 기획사. 쓸데기 없는 자격증인 것 같은데, 자격증은 뭐 따가지고 뭐 어디다 써먹죠. 다 장사하는 겁니다. 이거는 자격증 장사하는 거고, 대구 조일고 일반 고등학교에서도 이제 과정평가형으로 또 하네요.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 훈련기관으로 뭐 선정이 됐다. 어떤 자격증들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훈련 체계적 이수적하고 현장 실무 능력을 검증받을 수 있는 것이 장점이고, 현장 실무 이게 맞는 것 같고요. 청년 취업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다. 돈벌이죠. 뷰티 아트 학생들이 헤어 실습 교육 돈벌이하고, 여기 또 선생들 월급 주고 일자리 창출하고 그런 거죠. 소방안전과, 뷰티 아트과, 공군 부사관과 3개 학과에서 총 4개 분야의 과정평가형 자격과정을 운영하게 된다. 이런 것도 이제 학교에서는 이제 부업이죠. 부업 개념으로 과정평가형. 자, 에듀윌 교육원 2월 3월 교육과정 소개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도대체 뭘 교육하는지 한번 볼게요. 실무 맞춤형 교육으로 취업 경쟁력을 높인다. 아, 이 보니까 전부 다 한 5070, 060 되시는 형님들, 전기기능사, 국비교육원 구로센터 전기기능사 수업 모습. 참 이거 나무 판때기에 릴레이 붙이고 계시네요. 에듀윌 국비교육원은 실업자, 재직자 대상으로 막 이렇게 국가기술자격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받아서 이제 수강을 할 수 있고요. 이번에 개설된 국민 내일 배움 카드 실업자 과정은 전기기능사, 전기산업기사. 아, 이거는 지금 그걸 말하는 건 아니네요. 과정평가형을 말하는 건 아니네요. 재직자 과정, 자격증을 뭐 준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영남이공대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 훈련기관을 선정됐고, 이런 건 다 광고기사입니다. 광고예요. 자, 직업전문학교에서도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과정훈련 이수 이렇게 하면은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으로 201개 종목 지정. 아, 요런 기사는 좀 한번 봐도 되겠다. 요거는 좀 광고라고 하기는 좀 그렇네요. 자, 2025년도 올해입니다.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으로 201개 종목이 지정됐다라고 하는 뉴스가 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과정평가형으로 국가기술자격에 도전하세요. 학력 필요 없고 경력 필요 없고 자신감 하나면 오케이. <laughs> 아, 이거 뭐 기사 잘 썼네. 학력 저도 필요 없고 경력 저도 필요 없고 자신감 하나면은 할 수 있다. 아, 이거 뭐 솔깃하네. <laughs> 솔깃하다. 교육훈련 평가 방식 자격취득. 아, 요렇게 이제 뭐 검정형 국가기술 자격 이렇게 이제 단계를 이렇게 설명을 해 놓으셨. 아, 막 솔깃하네. 잘 썼다. 기사 잘 썼다. 김은경이. 고용노동부는 25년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 201개 종목에 대한 운영기관 504개, 교육훈련과정 1600개입니다. 선정해서 23일 공고한다고 밝혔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은 산업현장에 필요한 교육훈련을 이수한 실무교육의 평가에 합격하면은 그 자격증을 이렇게 부여하는 제도다. 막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노동부는 관계부처와 산업현장을 토대로 매년 인기 종목을 중심으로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 종목을 확대를 해왔고, 자, 로봇 기구 개발 기사, 이건 뭐야 이거 도대체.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다 그냥 뭐 자격증 장사하려고 만들어낸 자격증이에요. 다 쓸데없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발전 설비 산업기사, 태양광, 이것도 글쎄요. 방사선 비파괴 산업기사, 글쎄요. 이것도 뭐 리스트는 안 나와있네. 검정형 국가기술 자격은 학력, 경력 조건이 부합해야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반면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은 과정을 이수하는 역량이 있는 사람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아, 이게 이제 허들이 낮아졌네요. 보편적으로 산업기사는 2년제 대졸 이상, 기사는 4년제 대졸 이상이 응시 자격이 되는데, 그 응시 자격을 또 갖추려면은 또 뭐 학점은 이제 해야 되니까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러면은 이게 이제 유효한 거죠. 과정평가형이. 그래서 접수하고 필기시험, 실기시험 자격증 발급인데, 과정평가형은 교육하고 훈련, 입학을 통해서 교육훈련 이수, 이제 뭐 선생들한테 좀 이렇게 양주도 좀 사주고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
한 20만원, 30만원 찔러주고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다 쓰잘데기 없는 자격증들인 것 같아. 과정평가형 자격증들이 쓰잘데기 없는 자격증, 제대로 된 자격증 뭐 필요한 거 그런 건 없잖아요. 다 쓰잘데기 없는. 그러니까 결국 그 사람들의 주머니에 있는 그 푼돈 끄집어내겠다는 거지. 나라 경기도 안 좋고 이러니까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 나라에 돈이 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입학해가지고 돈도 쓰고 밥도 사 먹고 친구들 사귀고 끝나고 당구도 한 판 치고 소주도 한 잔 먹고 그래야 이 경제가 돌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자꾸 만들어내는 거예요. 다 돈벌이라고, 장사라고 장사. 여기서 뭐 제대로 된 자격증이 뭐가 있어요 지금. 이게 먹을 수 있는 자격증이 뭐 핵심적인 건 없고 다 어중이 떠중이들 자격증만 이 과정평가형 해가지고 뭐 자동차 정비 과정평가형, 자동차 정비 기능사, 직업상담사 1급, 직업상담사 이거 자격증 받아가지고 이거 어디다 써먹는데 이거 전부 다 이거 다 광고잖아. 자동차 정비학원 광고, 근데 직업 전문학교 광고, 뉴스, 이 뉴스에서 이 뭐 기사 하나 써주고 한 50만원 받아, 매일 안전신문 이런 것도 다 광고예요. 광고 다 광고야. 여러분 이런 거에 속지 마세요. 대학저널, PMP 뉴스, 우수과정 선정 다 50만원 100만원씩 돈만 주면 이런 거 기사 다 써주면, 싼 거는 30만원, 조금 이렇게 좀 되는 거는 한 50만원에서 100만원 단가가 그렇습니다. 과정평가형 조경기사, 경기사는 보통 대학생들은 이런 거 안 하지. 그냥 자기 직접 공부해가지고 자격증 따가지고 LH라든지 뭐 토지공사, 공기업 들어갈 때 학생들이 뭐 이런 거 할 이유가 없잖아요. 플로리스트 학원, 꽃 예술직업학교, 화훼장식 기능사 이런 것도 광고예요. 한국경제, 한국폴리텍대학 동부산 캠퍼스 5, 6도 인생 후반 지원센터 과정평가형, 이것도 광고예요. 이런 것도 다 광고다. 여러분들은 광고의 홍수에 살고 있습니다. 똥인지 된장인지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된다. 자, 용접기사, 산업안전기사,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기사, 산업기사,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조건 없이 취득할 수 있는 과정평가. 이어서 씨발 제대로 된 필요한 자격증이 뭐가 있노? 용접기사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초급 선임되잖아요. 요거는 좀 의미가 있네. 나머지는 의미가 없습니다. 만 40세 이상을 대상으로 하는 신중년 특화과정 용접 전기 분야를 전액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 아, 나이가 또 너무 어려도 이거를 또 할 수는 없네요. 용접기사가 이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되니까 아, 막 공부하기 싫다 그런 분들은 용접도 한번 해보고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부산 기계공고 과정평가형 자격 산업기사 82명 합격. 아, 그러니까 나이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보통 산업기사를 2년제 대졸 이 응시 자격이 됐었잖아요. 근데 고등학생들도 과정평가형이 생겼으니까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 아, 또 이것도 약간 그게 있겠는데. 해운대 기계공고 용접산업기사, 요건 의미가 있죠. 용접산업기사 고등학생들한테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들한테는 이런 걸 따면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어요. 전자공고 4년 연속 과정평가형 우수과정. 성여고에도 제과산업기사 5명 합격. 아, 이런 것도 뭐 이런 거 괜찮죠. 여고에서 제과제빵 그래가지고 어린 나이에 빨리 자신의 어떤 직업을 빨리 선정해가지고 그래 하면은 뭐 성심당 같은데 딱 취업해가지고 하면은 인생은 나쁘지 않죠. 신재생 필요 없습니다. 신재생은 뭐 어디다 써먹는 거야? 고딩이 기능사 아니라 기사 따겠네. 그렇죠. 과정평가형이 있으니까 이제 고등학생들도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고백.